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진유튜브의 전진입니다. 오늘은 나이프 히트, 나이프를 명중시키, 명, 나이프를 명중시키는 게임인데, <laughs> 아, 일단 할게요. 하면서 얘기할게요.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 제가, 아, 원래 오늘 영상 배틀그라운드 올리려 했는데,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올리려 했는데, 같이 합기도에 같이 다닌 동생이랑, 합기도, 같은 합기도 다니는 동생이랑 저랑 친해요, 엄청. 그래서 그 동생이랑 같이 그 <laughs> 모바일 배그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아, 물론 처음엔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처음엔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저 혼자서 그 네 명이서, 저 포함해서 모르는 사람 세 명이 포함돼서 네 명이서 하려고 했는데, 아니, 하고 나서 녹화 다 끝났어요. 삼십 분, 무려 삼십 분 가량 해서 삼십일 분. 근데, <laughs> 아, 근데 문제는 그게 그 초반에 인사하는 것까지 잘 됐는데 그 뒤에 그 필드 로딩하는데 거기서부터 계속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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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계속 이거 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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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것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아니 나 아니 그래서 영상 다시 찍으려는데 순간 그 동생이 그 동생이 그 같이 언제 한번 영상 같이 촬영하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그 오늘이 혹시 기회인가 싶어서 불렀어요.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고 한 편 더 촬영을 했는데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나왔어. 근데 또 아니 이번에 그거 목소리가 영상은 제대로 찍혔거든요? 둘 다? 하나는 다다다다만 계속 나오고 처음에 그 사 분, 사 분부터 계속 다, 다다다다만 나오고 나머지는 목소리가, 목소리 분명 얘기했는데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된 거예요. 아니, 아, 녹음이, <laughs> 녹음이 안 돼, 아니, 녹음이 안 돼가지고 정말, 아우. 아씨, 그래서 오늘 다시 <laughs> 올려야 되나. 아니, 그래서 다시 영상, 다시 동생을 불러서 다시 영상 올려야 되나. 아니, 근데 또 그러기엔 좀 미안해가지고, 이렇게 나이프 히트를, 아, 어쩔 수 없이 <laughs> 녹화하게 됐어요. 아, 아, 아니, 아, 비하인드 스토리 두 개나 찍었는데, 아, 그리고, 아, 본 영상 이십칠 분짜리인데, 아, 본, 거기다가 일 등 했는데, 본 영상에서, 아, 동생이 밥 먹으러 갔을 때 나 혼자서 그 동생 지켜가지고 일 등 했는데, 아우, 아, 완전 화난다. 아, 뒷목, 아, 아, 화난다. 아, 내 영상! 내 영상! 아, 오늘 이거, 오늘은 이걸로 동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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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난다. 아, 진짜 고생해서 <laughs> 찍었는데, 심지어 두 번째 비하인드 스토리에선 동생 친구 나와서, 아, 좋았는데, 아, 내 영상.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것도, 이것도 이러면은 진짜, 이것도, 이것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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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계속 나오면 나 진짜, 아, 나, 나, 아, 아, 화난다.